안녕하세요, 박 실장입니다. 지금 여기는 강릉에 있는 학원이에요. 지난 12월 달에 이제 공사 다 하고 나서 이제 원장님이 이제 스프링클러랑 이런 거 개인적으로 다 알아보시고, 그리고 이제 간판 하시는 분한테 썬팅 부분도 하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다 완료가 됐습니다. 지금 복도에는 이렇게 매립등으로 다 이렇게 해드렸고, 제가 방 안쪽에 보니까는 전기는 저희 전기 사장님한테 안 하고 여기 원장님의 아버님의 친구분이 이렇게 해주셨는데 제가 설명해드렸는데 이렇게 다 매립을 해주셨어요. 정말 이게 좀 천만다행인 것 같아요. 사실 이 칸막이를 많이 안 해보신 전기 사장님들이 하다가 이제 포기하시고 그냥 쫄대를 넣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렇게 마감은 잘 됐습니다. 책상도 이렇게 다 됐고요. 되게 전체적으로 그냥 심플하게 된 것 같아요. 강의실은 다 똑같고요. 여기는 그냥 교무실, 복사기 있고 책상 있고, 지금 여기 기둥이 있어서 이렇게 여기를 교무실로 해서 사용을 하신 것 같아요. 여기다 강의하기는 좀 그래서. 그리고 나머지 방, 룸, 책상도 이렇게 배치가 됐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 오늘 와서 칠판도 설치해 드렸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전부 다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으로 들어갔어요. 삼성 제품으로. 그래서 뭐 전부 다 몇 대가 들어갔는지 제가 파악은 안 해봤는데 한 8대 정도 들어갔나? 그렇게 들어갔고요. 아, 그리고 제가 보다 보니까는 지금 여기 비상구 부분 있잖아요. 비상구가 이렇게 해야 잘 보이나? 좀 비상구가 우리 전기 사장님이 한 거랑 좀 다르게 다른 제품으로 됐는데 제가 보니까 이거 되게 깔끔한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해서 비상구 달아드리고, 그리고 스프링클러 다 이동하고, 그래서 이렇게 설치를 다 완료를 했고요. 그리고 여기는 대강의실. 여기 강의실은 좀 면적이 넓어서 그런지 이렇게 좀 평수 좀 넓은 제품으로 했고, 그리고 이렇게 등 같은 경우는 그냥 평판으로 이렇게 작업을 해주셨어요. 복도는 매립등, 그리고 이거는 레일 등으로 진짜 깔끔하게 한 것 같아요. 제가 여기 가격을 한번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전부 부가세를 이번에는 이제 포함해서 지금 적어주셨어요. 그래서 부가세 포함된 걸로 해서 총 금액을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보시면은 요거 데스크 있잖아요. 요거는 인터넷에서 44만원 주셨고, 그리고 칠판이 지금 6개가 왔어요.
이렇게 하나, 요거 제일 큰 거고요. 이게 제가 봤을 때 1200에 한 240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1200에 2100. 2100짜리는 5개. 이렇게 들어가서 칠판 가격은 인터넷에서 107만원에 구입하셨다고 하셨고, 그리고 여기 있는 책상들 있잖아요. 책상들이 엄청 많아요. 제가 다 일일이 세워드릴 순 없지만은 뭐 이런 식으로 칠판 책상 다 있죠? 책상이 360만원 부가세 다 포함이에요. 그리고 저희 한 이런 뭐 칸막이 있잖아요. 저희 칸막이는 부가세 포함해서 1150만원. 그리고 여기 있는 그때 이제 스프링클러를 이동해야 된다고 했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제가 비교 견적 이렇게 하고 나서 여기 너무 비싸서 여기 관리실 통해서 이제 공사를 했는데, 지금 스프링클러는 지금 보시면 여기 뭐 연기 감지기 있죠? 여기도 감지기, 열 감지기 있고, 오셔가지고 160만원에 이제 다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전기공사는 특히나 좀 저렴하게 하셨는데, 사실 이거는 이 금액이 좀 할 수가 없어요. 이게 원장님의 아버님의 친구분이 좀 도와주셔서 해서 그냥 한 200만원 정도 받고 그냥 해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간판 보시면은 여기 이 부분 요거, 그리고 여기 있는 썬팅한 거요. 썬팅하고, 그리고 이 부분, 그리고 문에도 이렇게 썬팅을 이렇게 했어요. 이거하고, 그리고 여기 밖에 보면요, 지금 환해서 잘 안 보이는데, 지금 요 부분 아래 썬팅, 저기 외부에 있는 썬팅하고 문에 이런 썬팅하고 다 해서 외부 간판 비용이 총 간판이 260만원 나왔고요. 그리고 여기 들어가 있는 에어컨 비용은 총 1300만원 정도 나왔어요. 그래서 총 들어간 비용이 부가세 전부 포함해서 지금 여기 처음에 왔을 때 보시면은 완전 텅텅 비어 있었잖아요. 지금 여기가 제가 지금 한 60평 정도, 55평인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다 해서 이렇게 금액 나왔어요. 3,581만원 나왔어요. 이게 금액이 좀 저렴하게 나온 거는 보시면은 일단은 뭐 천정도 되어 있고 바닥도 좀 되어 있고, 그리고 뭐 별다르게 뭐 크게 뭐 손을 안 대고 하신 것 같아요. 에어컨만 좀 비용이 나오고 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셔서 좀 저렴하게 하고 좀 나온 것 같아요.
일단은 원장님도, 그리고 여기 상담실 깔끔하죠. 만약에 이제 원장님들이 이제 공사를 하시게 되면 따로따로 맡기시면은 조금 힘드실 수도 있겠지만은 뭐 이분도 처음 하신 거예요. 지금 저희한테 문의 주시는 분들이 자기가 뭐 경험이 있어서 한 게 아니고 그냥 뭐 칸막이 따로 전기 따로 다 이렇게 해가지고 다 진행하셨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 보시고 좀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여기 원장님이 저희 뭐 이렇게 촬영할 수 있도록 또 도와주신 것도 감사드리고, 그리고 진짜 되게 저희 칸막이 보시면은 뭐 자세히 보면은 뭐 트집 잡을 것도 많은데 그냥 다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다 이렇게 얘기해 주셨고, 방과 방 사이는 방음 들어갔고요. 일단 이렇게 해서 강릉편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